눈이 비처럼 내리고 있습니다. 야, 진짜 많이 내린다. 와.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1월 5일 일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 지금 한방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1km 돌파했습니다. 오늘은 10km 정도 달릴 예정입니다. 어제는 일정이 있어서 오래 달리지 못했으니까 오늘은 10km running을 해보려고 해요. 눈이 와서 스피드는 못 내겠지만 천천히 딱 저만의 페이스로 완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km 돌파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내리는 눈은 그쳤어요. 한 번에 와 많이 오다가 지금은 또 달리기 좋게 눈은 그치고 주로도 바로 내린 눈이라서 미끄럽지 않고 뭔가 탁탁 달릴 수 있는 만큼의 눈이 쌓인 것 같습니다. 지금 천천히 조깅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천천히 달리기를 하면 이 심적이나 마음적이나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막상 내가 천천히 달린다 생각하는데 페이스를 보면 큰 차이는 없어요. 한 30초 정도? 킬로당 30초 정도니까 큰 차이는 없어서 그냥 무난하게 이 정도로만 달리고 호흡 편안하고 주위 풍경 보고 난 존토로 운동해서 지방 및 칼로리도 쫙쫙 태워주고 여러모로 저한테는 이 천천히 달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빨리 달릴 수도 없을 뿐더러 빨리 달리면 힘들어서 오래 못 달리거든요. 저는 이 조깅으로 매번 제 몸을 단련하고 재미도 느끼고 살도 빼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천천히 달리기 좋아하시죠? 오늘 러닝화는 테렉스 아그라비 울트라 스피드를 신고 나왔습니다. 요건 트레일 러닝화고요. 제가 저번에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이 친구의 장점은 접지력인 것 같아요. 지금 눈 위에서도 달리는데, 야, 트레일화가 이런 장점이 있구나. 왜 많은 러너분들께서 트레일 러닝화 하나쯤은 꼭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뽀득뽀득 요 소리도 좋고 뭔가 미끄럽지 않아서 접지력도 괜찮아서 안정감 있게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7km 완주했습니다. 다시 요 부근에선 눈이 쭉 내리고 있네요. 눈 많이 내린다 진짜. 겨울에 장점인 것 같아요. 눈 내리면서 이 설중런 한다는 것 자체가 여름엔 우중런, 겨울엔 설중런. 물론 불편함도 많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보고 나면 이것도 경험이 되고 즐겁기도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눈 온다고 쉬지 마시고 한 번쯤은 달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10km 조깅을 마쳤습니다. 오늘 7km에서 10km까지는 진짜 running 거에만 살짝 집중해서 조깅을 했거든요. 생각 정리도 하고 여러모로 오늘 뜻깊었던 하루지 않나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